유럽에서뿐만 아니라 아시아 쪽에서도 핵미사일을 철거하자고 소련이 제의하고 나섰습니다. 정기평 기자가 보도해드리겠습니다.
고르바초프 소련 공산당 서기장은 어제 아시아 지역의 단거리 핵미사일 제거 협상을 유럽과 동시에 시작하자고 미국 측에 제안했습니다. 이번 제안은 세계적인 차원에서 핵무기를 감축하자는 미국 측의 주장을 소련이 일단 긍정적으로 받아들인 것으로 특히 동북아시아 국가들의 촉각을 곤두세우게 하고 있습니다. 현재 아시아 지역에는 소련 측이 중거리 핵미사일인 에스에스 이십 백칠십이 기와 단거리 미사일 삼백오십오 기를 배치하고 있으며 미국 측은 극동에 배치한 핵탄두 천 기와 단거리 랜스 미사일 삼사십 기 등을 보유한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미국과 소련은 지난주에 중거리 핵미사일을 유럽에서는 완전히 제거하되 아시아 지역에는 각각 백 기씩 남겨두기로 잠정 합의한 바 있습니다. 소련의 이번 제안은 이 같은 중거리 핵미사일 문제가 언급되지 않았고 단거리 핵미사일의 종류조차 두 나라의 개념이 다른 점 등 의문점과 난제를 가득 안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나라를 비롯한 일본과 중국 등 동북아시아 국가들에게는 이번 제안에 따른 앞으로의 미소 핵 군축 협상이 각국의 안보와도 직결된 국가적인 관심사로 등장하게 되었습니다.